자, 시청자 여러분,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요, 저 여러 가지 난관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행복하면서도 가장 두려운 난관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가가 미친놈처럼 신고가를 향해 날아갈 때 도대체 어디서 매도를 해야지 잘 팔았다고 소문이 났을까 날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인데 난관이죠. 예, 예술의 매도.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올라가느냐라고 했었을 때 일단 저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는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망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웨스팅하우스와의 팔백억 달러 원전 추진, 수주 기대감, 이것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이거 오늘 뉴스죠. 그것 때문에 십일 퍼센트나 올라간 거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이 웨스팅하우스 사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정부에서 졸라게 깠던 그런 된 거 알고 계시죠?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앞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미친듯이 올라왔을 때 이때는 두산에너빌리티를 한 게 아니라 저는 이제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비에이치아이를 구독자님들하고 해가지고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었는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가 보시면은 오만 삼천 원입니다. 오만 삼천 원, 이 최근에 오만 삼천 원이 어디였냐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밖에 없어요. 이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여당에서 원전 두산에너빌리티를 비롯해가지고 웨스팅하우스와 완전 불공정 계약을 했다. 너네 무슨 노예 계약했냐? 하면서 뒤지게 깠을 때 그때인데, 제가 이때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했고 타점을 보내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게 제 매매 관점을 공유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제 매매 자동일지에 buy랑 셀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자동일지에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치고 보면은 여기에 그 골팠던 구간에 buy랑 셀이 있고, 예, 가지고 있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이는 팔십일 점 칠팔 퍼센트의 수익률, 예, 말씀드렸던 대로 다 있는 거를 확인하셨죠. 제가 왜 이때 매수를 할 수 있었을까? 공포 구간이었는데, 뭐 제가 이제 원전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돌아가고 있는 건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려가지고 구독자님들하고 아주 해피한 매수가를 가지고 남들보다 더 단기간 내에 똑같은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트레이딩을 할 때 저는 기간이 짧고 수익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라는 게 제 관점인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가져가는 기간은 짧으면 짧을수록 좋지만 그 기간 동안에 수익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아우, 상상만 해도 너무 좋죠. 어쨌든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기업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신경 써야 될 게 있습니다. 실적. 이 실적이 언제 나오느냐라고 했었을 때 그게 중요했는데 오늘 공시가 떴어요. 아이알로 해가지고 십일월 오일 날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일주일 남았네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시간에 한국이랑 미국이랑 정상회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서 내일 넘어간다 그러면 미국의 금리 인하를 결정하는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미국이랑 중국이랑 정상회담이 내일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펙이 개최가 된 다음에 십일월 일일 날, 예, 토요일 날 한중 정상회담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십일월 오일 날 실적 발표도 신경 쓰여 죽겠는데 그 앞에 일정도 런나게 신경 쓰이는 일정들이 즐비하게 있다 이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여러분들하고 제가 조금 더 이제 위에서 십만 원이라고 하는 그 결정적인 상징적인 십만 전자 같은 그런 가격을 도달을 할지 아니면 신나게 돌파를 해줄지 그거를 이제 얘를 계속 지켜보면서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실적 관련돼 가지고는요 이런 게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겁나게 잘 나오고 수익, 순수익도 겁나게 잘 나왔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상방으로 날아갈 것 같은데 갑자기 떨어져. 그러면 무슨 얘기냐? 컨센서스 추정치 하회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참 어이가 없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 보셨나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오천억인데요. 마이너스 오천구백십삼억의 영업손실을 가지고 있는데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가는 어이없는 경우, 이런 것도 보셨을 텐데요. 대신에 이렇습니다. 차트를 줄여보면요. 그 어닝에 대한 경영 실적이 안 좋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된 상태에서 실적이 나왔을 때 어, 뭐 어차피 예상했던 대로였어. 근데 너네 하는 거 보니까 다음 분기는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 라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반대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미 기대를 무진장 전 국민의 기대를 다 받았던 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실적이 부합 정도로만 나온다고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씨 뭐야, 예상했던 대로 뭐 별 차이가 없네. 그러면서 주가가 유지될 수도 있겠지만 떨어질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오늘 이렇게 십일 퍼센트나 올라갔던 게 웨스팅하우스와의 어떤 원전 추진 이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당연히 삼 분기 결적, 아니, 삼 분기 실적에 그게 포함이 되지는 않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지지를 해주고 그 다음날 갑자기 아니야 우리 웨스팅하우스랑 실제로 계약했어 라고 공시가 떠버린다 그러면 떨어졌던 거 무색하게 다시 또 반등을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타점, 전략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남들이 공포를 느낄 때 매수를 했고 지금까지 조용히 끌고 있다가 이제 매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줬을 때 계속해서 트레이딩을 하고 주식을 십 년 넘게 하고 있는 거 뒤에서도 말씀드릴 건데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 보내주는 타점, 거기서 여러분들도 함께 매도를 해야 돌아봤을 때 후회는 적어도 하지 않지 않을까요? 얘가 십만 원에 돌파한다고 했었을 때 매도를 딱 때렸는데 십이만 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뭐 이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는 거니까 배가 너무 아프겠죠. 그죠? 근데 십만 원 갈 줄 알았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를 보신다 그러면 얘가 앞에 역대 신고가가 얼마였습니까? 십만 전자 가냐라고 했었을 때 구만 육천팔백 원 찍고 떨어졌잖아요. 십만 전자를 이번에 돌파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도 저런 짓거리를 할 수 있냐 없냐라고 한다 그러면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계속 보고 있다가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분할로 챙기든 아니면 전량으로 챙기든 아마 분할로 챙길 겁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절대로 후회는 안 할 수 있는 자리에서 보내드릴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다른 종목들을 구독자님들하고 하고 있을 때 잘 하고 있냐? 당연하죠. 예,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도 백육십 퍼센트, 로킷헬스케어, 뭐 프로티나 삼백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이런 종목들 지금 여기서 많이 삭제를 해가지고 없는 건데 <laughs> 에이치제이중공업 이거 말고 일승 같은 경우도 매도를 하고 전량 매도를 때렸기 때문에 삭제해서 없는 건데 백사십 퍼센트 그런 종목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한 통만 보내주셨을 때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고가 매도를 저랑 같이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 만약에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다른 종목을 한다, 아니면은 매도를 다 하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계좌에 이런 수익률들이 실제로 꽂힐 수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좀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개인들이 겁나게 팔고 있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겁나게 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타점을 뭘 보내드렸다 그랬죠? 매수를 보내드렸다 그랬나요? 매도를 보내드렸다 그랬나요? 아무것도 안 보내드렸죠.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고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뭔가 주가가 좀 희한하다 싶을 때 그때부터 매도를 준비하면 되는 건데, 제가 그래도 이렇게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신고가에서 놀고 있는 종목들을 구독자님들하고 많이 해봤던 경험이 있고 제가 매매 트레이딩을 많이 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눈썹 위에서 매도를 해서 스마일을 유지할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미국하고 트럼, 아, 미국하고 트럼프래, 씨. 트럼프랑 이재명 둘의 한미 정상회담이 조만간 좀 있으면 끝날 거거든요. 시간으로 봤을 때. 그럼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아마 이거에 대한 결과가 나올 건데요. 지금 현재 협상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뭔가 얘기를 주고받고 있는 것 같은데 원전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건 확인이 안 되고 있지만 어쨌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 내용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단 신고가를 돌파를 해놓은 상태에서 얘가 지금 만들어가는 새로운 추세이기 때문에, 그리고 관세 협상 관련돼 가지고 그렇게 쉽게 타결이 안 될 겁니다. 아마 이번에도 몇 개는 타결이 되고 몇 개는 또 이제 후속기로 밀릴 거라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그랬을 때 원전 같은 경우가 부각이 한 방에 안 된다 그러면은 또 부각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있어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깔나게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처럼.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놓으셔서 두산에너빌리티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매도하는 순간에 남들이 봤을 때, 돌아봤을 때 와 개쩐다, 진짜 잘 팔았다, 이런 소문난 자리에서 같이 매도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요. 일단 오늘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